안녕하세요. 오늘도 조율 재료를 캐기 위해 솔플 공방으로 고생하시는 여러분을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우선 정말 쉽지 않은 준비물인데 친구가 한 명 필요합니다. 사이버 친구도 좋으니 깐부를 하자고 꼬드겨보세요. 역할 A의 경우 왼쪽 보스 냉각수를 키고 보스를 잡는 루트입니다. 역할 B의 경우 키벨리스크를 키고 오른쪽 보스를 잡습니다. 저는 큰 화면의 역할 A를 맡았으며 깐부는 디코 화면의 역할 B를 맡았습니다. 역할 A의 경우 역할 B가 혹시나 오는데 애들을 먹지 않도록 맨 왼쪽 두 마리 잡몹을 잡아주시면 좋습니다. 역할 A의 경우 로탄과 마주치지 않게 조심하고 스페이스바 두 번을 짧게 누르고 냉각수를 켜줍니다. 역할 A든 역할 B든 빠른 쪽이 네임드 보스를 잡고 키벨을 켜주면 끝. 잠시 기다린 뒤 문을 열어주세요. 문을 너무 일찍 열면 영상 스킵 버그 때문에 클리어가 늦어지므로 파티원이 키벨을 타고 맵에 감지되는 것을 보고 타시는 게 좋습니다. 원정 탐험은 인원수에 따라 몬스터의 약함과 강함이 조절되므로 체감상 이 인이 딱 적당한 듯 합니다. 두 명이서의 탐불뺑이 메리트는 한쪽이 로탄을 마주치거나 낙사를 했을 경우 다른 한쪽이 커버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한쪽의 스펙이 낮아도 스펙이 높은 깐부가 켜주는 마지막 키벨을 따라가면 큰 시간 손해가 없다는 메리트도 있습니다. 이외에도 그록이 합을 잘 맞추면 화염의 문 패턴이 나오기 전에 보스를 즉살내는 것도 기대해볼 수 있겠습니다. 아이온이 꿀팁을 챙겨보고 싶다면 튼튼이티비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